The Tonight Show에서 Blackpink의 Rosé가 kick out이라는 표현을 썼던 장면 기억나시나요?
My dad eventually just kind of like sent me to an audition because he kind of, I think, wanted to kick me out. And <laughs>
그때 팬들이 kick out이 무슨 뜻이야 하면서 화제가 됐었죠. 오늘은 그 kick out을 포함해서 쫓아내다를 영어로 표현하는 일곱 가지 방법을 완벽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kick out. 이건 가장 흔하고 구어체적인 표현이에요. 쫓아내다, 강제로 나가게 하다. 예를 들어 The teacher kicked him out of class. 선생님이 그를 수업에서 쫓아냈다. 또는 He got kicked out of the club last night. 그는 어젯밤 클럽에서 쫓겨났다. 두 번째, throw out. 이건 감정이 섞인 던지듯 내쫓다예요. She threw him out after an argument. 그녀는 다툰 뒤 그를 내쫓았다. 더 화가 난 느낌이죠. 세 번째, expel. 공식적인 상황, 예를 들어 학교나 조직에서 퇴학시키다, 퇴출하다. He was expelled from school for cheating. 그는 부정행위로 퇴학당했다. 공식적이고 문서로 처리되는 느낌이에요. 네 번째, drive out. 조금 더 비유적이에요. 몰아내다, 없애다. The new policy drove small shops out of business. 새 정책이 작은 가게들을 몰락시켰다. 혹은 Fear drove out his courage. 두려움이 그의 용기를 몰아냈다. 다섯 번째, banish. 문어체적이고 강한 표현이에요. 영원히 추방하다. The king banished the traitor. 왕이 반역자를 추방했다. 또는 She banished sadness from her mind. 그녀는 마음속 슬픔을 몰아냈다. 여섯 번째, evict. 법적인 퇴거입니다. The landlord evicted them for not paying rent. 집주인은 월세를 내지 않아 그들을 내쫓았다. 계약이나 법원 명령이 따라붙는 표현이죠. 마지막으로 turn out. 감정적인 이유로 누군가를 내쫓을 때 써요. His parents turned him out for bad behavior. 그의 나쁜 행동 때문에 부모가 그를 내쫓았다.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 자주 쓰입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한눈에 보이죠? Kick out, throw out, expel, drive out, banish, evict, turn out. 모두 쫓아내다지만 누구를 어떤 이유로 어떤 감정으로 내쫓느냐에 따라 표현이 달라집니다. 영어는 단어보다 상황을 기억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에 누군가를 쫓아냈다라고 말하고 싶을 땐 그 상황에 맞는 단어를 골라보세요. 그게 바로 진짜 네이티브 영어입니다.